안녕하세요. 재활 필라테스 트레이너 문이탄입니다. 필라테스 기능해부학 네 번째 시간에 다룰 주제는 고관절 외전근입니다. 저번 시간에 배웠던 고관절 내전근과 반대로 바깥으로 외전시킬 때 사용되는 근육입니다. 세부적으로는 중둔근, 소둔근, 장요근, 대퇴근막장근, 그리고 봉공근 이렇게 총 5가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중둔근부터 살펴볼까요? 장골능 그리고 장골의 상둔선과 중둔선 사이에 기시하고 대퇴골의 대전자에 정지합니다. 작용은 고관절의 외전과 내회전입니다. 이 중둔근은 한 다리로 서 있을 때 반대쪽으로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걸을 때 좌우 교대로 수축하면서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도록 해주죠. 다음은 소둔근입니다. 장골 후부 중둔선과 하둔선 사이에 기시하고 대퇴골 대전자 앞쪽에 정지합니다. 작용은 중둔근 기능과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대퇴 근막장근입니다. 장골능에서 기시하고 쭉 내려와서 장경인대와 경골 외측두에 정지합니다. 작용은 고관절의 외전의 보조, 내회전, 굴곡, 그리고 슬관절의 신전입니다. 걸을 때 무릎 관절이 무너지지 않도록 잡아주면서 버텨주는 역할을 합니다. 앞서 말씀드린 중둔근과 소둔근과 같이 보행 시 골반과 무릎을 안정적으로 잡아줘서 균형을 맞춰서 걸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근육들이죠. 네 번째로는 장요근입니다. 예전에 이 장요근 단축 여부를 테스트하는 토마스 테스트 영상을 올렸었는데 안 보신 분들은 꼭 시청해주세요. 장요근은 장골근과 대요근 이 두 가지를 합해 이루는 근육입니다. iliacus와 psoas를 합쳐 iliopsoas라고 부르죠. 흉추 12번부터 요추 5번, 그리고 장골 내면에 기시해서 대퇴골 소전자에 정지합니다. 작용은 고관절의 굴곡, 외전, 외회전입니다. 마지막으로 봉공근입니다. 상전 장골극에 기시하고 쭉 내려와서 경골의 내측 상부에 정지합니다. 작용은 고관절의 굴곡, 외전, 외회전, 그리고 보조, 슬관절의 굴곡, 내회전의 보조입니다. 필라테스 동작에서는 어떤 동작들에서 사용이 될까요? 이 동작은 대표적인 고관절 외전의 동작입니다. 특히 중둔근 강화할 때 많이 사용되는 동작입니다. 포인트는 발끝을 안쪽으로 향하게 하여 대퇴 전체를 안쪽으로 하여 동작을 하셔야 중둔근을 제대로 수축시켜서 트레이닝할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은 어느 부위의 운동이 될까요? 그렇습니다. 고관절을 굴곡시키는 동작이니 고관절 굴곡근인 장요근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고관절 외전근은 이렇게 걷고 뛸 때에도 안정적으로 균형을 잡으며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근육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필라테스 기능 해부학 시간에서는 햄스트링인 슬괵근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